모든 경사면에서의 샷은 경사에 맞춰 셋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왼발 내리막 라이에서는 경사면과 어깨 라인이 평행을 이루도록 어드레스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깨선을 경사면과 맞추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왼발에 실리며 이는 가파른 백스윙과 하향 타격을 유도합니다. 공의 위치는 스탠스 중앙이나 경사가 심할 경우 오른발 쪽에 두고 클럽 헤드는 세워줍니다. 왼발 내리막 라이에서는 샷을 하면 공의 탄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클럽을 열어서 치려는 분들이 많지만 정확도를 위해서는 클럽 헤드를 스퀘어 상태로 유지하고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내리막 라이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 중 하나는 다운스윙 시 공을 띄우려고 오른 어깨를 과도하게 떨어뜨리며 퍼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는 뒷땅이나 top ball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대신 깨끗한 임팩트를 위해서는 체중을 왼발에 두고 몸의 회전을 활용하여 스윙 동안 가슴이 계속 아래쪽을 향한다는 느낌으로 클럽이 지면을 따라 쭉 내려가는 이미지를 떠올리며 경사와 평행한 스윙을 하고 낮은 피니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볼을 높게 띄워 장거리를 보내기는 어렵지만 낮은 탄도로 인해 공이 더 많이 구를 수 있으므로 클럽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공을 띄우려 스윙을 위로 올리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뒷땅이나 top ball 같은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탄도는 낮을 것이므로 공을 띄우려는 시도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